여러분들 오늘의 급등 패턴들을 한 번만 보면요. 오늘도 상한가가 제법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첫 번째는 그 오늘 우주항공 관련 주식들은 항상 느끼는 거지만 어, 매수 매도 타점을 잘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그 우주 관련 주식들은 급등 나오면서 위성가징에서 이익을 챙겨드렸는데 오늘 어, 전강 후 약이 나오는 모습이고요. 아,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그 로봇주 같은 경우는 지금 모멘텀이 삼성전자 모멘텀이 제일 강해요. 그래서 삼성전자 로봇 관련 주식은 어, 우림 피티에스가 대장이 갑자기 됐습니다. 그래서 얘가 지금 N자형으로 급등이 나타나고 있고, 삼성전자 본인도 지금 보면은 사 퍼센트 넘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전고점 돌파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어, 삼성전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돌파가 나타나고 있는데 얘가 왜 돌파가 나-, 나오는지 봐야 될 거고, 가장 큰 이유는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해서 어, 지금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보이고 있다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엔비디아가 그 에이아이 반도체 부분은 하이닉스보다는 어, 삼성전자 더 선호하게 쓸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유는 어, 지금 엔비디아가 그러니까 지피유가 뭐 여러 군데 들어가지만 지금 가장 세게 들어가는 데 중에 하나가 자동차예요. 자동차에 지피유 들어가는 들어 에이치 식스 칩에 들어가는 칩 의 반도체가 그 삼성전자 반도체가 들어가기 때문에 아마도 어, 결국에는 엔비디아에서 만드는 에이아이 반도체 칩의 상당 부분은 어, 삼성전자가 도맡을 것이다, 그렇게 나오고 있고요. 어, 그것으로 일단 오늘 돌파가 나오고 있고, 이 시스템 반도체 관련 주식들 중에는 한미반도체가 있고요. 그리고 뭐 지금 보면 에이디 테크놀로지가 있고 테크놀로지가 있고 보면 되는데, 원익 아이피에스 이런 애들도 어, 로봇주이긴 하지만 그 에이아이 반도체로 일단 좀 묶여있는 종목군들이죠. 어, 삼성의 반도체 에이아이 로봇주들이 콜라보를 이루면서 나오고 있는 그런 형태의 오늘이다라는 부분을 기억하시면서 매매를 하는 게 더 유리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